살면서 미쳤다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다면 당신은 단 한 번도 목숨 걸고 도전한 적이 없었던 것이다.
안녕하세요. 도전 팔팔입니다. 어, 경운기 로타리를 자주 하다 보면 어, 돌 같은 게 그 박혀 있는 거를 지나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에, 수시로 점검을 해줘야 됩니다. 이게 뭐 이렇게 노는 날을 찾아서, 로타리 날을 찾아서 어, 다시 쪼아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게 나중에 돼 가지고 이게 나사가 넘어버리면 빼고 싶어도 그 못 빼고 쇠톱으로 잘라내야 되거든요. 그렇게 하면 일이 번거롭고 힘드니까 어, 수시로 점검을 해 주십시오. 이게 기계다 보니까 아무리 좋았다 하더라도 느슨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벌써 소리가 나죠, 그죠? 이게 하면 에, 헐렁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점검해 보고 다 괜찮을 겁니다. 다 괜찮은데 어느 부분이 안 지지 이 부분이죠, 그죠?
저, 아니 저쪽에 저것도 있네. 그
두 개나 <clears throat> 이게 한 일주일 전에 좋았는 건데도 이렇거든요. 근데 이 돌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래서 두 군데가 좀 문제가 있습니다. 일단 한번 주워 보겠습니다. 이 몽키, 몽키 스패너. 자, 이거를 장갑 끼고 해야 되는데 준비해서 일단은 꽉 짜주, 꽉 짜줍니다. 잘 안 들어가노. 자, 이거 사람의 힘으로 하기에는 한계가 있으니까 이걸 꽉 조은 다음에 이거를 망치로 쳐주면 됩니다. 자, 그 이것도 이제 못 믿겠다 하면 더 강한 파이프 렌치, 이게 풀리는 거죠. 이거는 헷갈려 가지고 걸리지 않아요. 일단 포기하고요. 자, 자, 위로 제꼈어. 이제 안 움직이죠, 그죠? 그렇지만 혹시나 모르니까 꽉 조아서 이 망치로 이렇게 안 놀죠, 그죠? 자, 그래서 다시 확인해 보고 다시 꼼짝도 안 하네요. 그러면 이제 완벽히 조였다, 뭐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아까 또 어디였습니까? 돌려보겠습니다. 소리 나죠, 그죠? 이 돌리면 소리가 끄덕끄덕 납니다. 만져보면 야가 되겠죠. 그죠? 범위는 야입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일단은 줘야 되겠죠. 손으로 일단은 좌서 안 움직일 때 넘진 않았겠죠. 넘어보면 이게 나사가 넘어보면 골치 아프거든요. 어차피 오른쪽에는 오른쪽 이렇게 쑥 들어갔어. 여기 이쪽이죠. 요 반대 방향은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고정대가 있기 때문에 그 웬만하면 그 잘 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받쳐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돌, 돌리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딱 고정시켜 주거든요. 만약에 이게 넘거나 하면 이걸 반대로 또 꽂으면 됩니다. 대가리가 이쪽에 오도록. 안 되는 부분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일단은 이것도 다시 조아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잠기기 시작하네요. 작업하실 때는요, 이거를 들어서 대가리를 어, 쳐박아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 로타리 부분이 위로 올라오도록, 그래서 앞에 공구는 부분을 해제하고 이거를 들어서 올리면 로타리 부분이 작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들립니다. 그래서 계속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도 더 이상 안 들어가죠. 사람 힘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공기가 나가기나 말거나 이렇게 쳐주면 됩니다. 그래서 돌아가죠. 다시 타이트 쪽에 꽉 잡히도록 사람 힘으로는 안 되네요. 어쨌든 도구 힘을 빌려서 오씨, 빠지도 않네 이게. 몽키가 안 빠집니다. 억지로 빠지네. 자, 들어간지 안 들어갔는지 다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 꼭 조아서 끝까지 밀어 넣어서 사람 힘은 안 들어가네. 다시 몇 방 더 때려주고. 자, 그러면 끄덕끄덕 거리지 않죠. 아까 어딨는지 모르겠네. 있는 부분이 여기, 여기죠. 이것도 다시 한 번 더. 아이고 힘들어. 꽉 조여야 됩니다. 그러면 끝 돌아가. 다 된 것 같습니다. 자, 망치를 때렸더니 이렇게 됐습니다. 뭐 어쩌겠습니까? 또 몇, 또 더 있으니까. 이런 식으로 하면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 그래서 수시로, 예, 날이 노는지 안 노는지, 안 노는지를 점검해서 놀게 되면 이렇게 쪼아줘야 됩니다. 항상 뭐 기름 부족하면 기름 채워주고, 그죠? 어떤 부분, 어떤 분들은 엔진 오일이 떨어질 때까지 쓰다가 그 엔진 눌어붙어 보죠, 그죠? 엔진 점검할 건 로타리 날, 또 엔진 오일, 기어 오일 이런 걸 항상 준비하셔서 점검하셔서 기계를 안전하고 오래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전 팔팔이었습니다.